안녕하십니까. 남침 땅굴을 찾는 사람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보면서 13년 동안 땅을 파며 땅굴과의 진실과의 싸움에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눈물을 저는 나옵니다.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종북 세력들의 집회는 수십만 명이 모이지만 대한민국의 이 땅굴이 수도 서울을 관통하고 그 이상으로 관통되어도 이걸 침묵하는 대한민국을 바라보며 너무나 제가 한도에 친 눈물이 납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앉은 것은 성경에 보면 다윗이 권력을 가진 골리앗을 무릅뜬 것처럼 지금 땅굴의 역사는 종북 세력이 권력으로 잡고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남침용 땅굴의 진실을 규명하고 김정은의 땅굴 전쟁을 봉사하는 여러분들이 바로 진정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기독교인이요 의병이라고 저는 강력하게 여러분 앞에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하나님 만세! 1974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께서 북한의 남침용 땅굴을 찾을 때에 민강군 TF를 선언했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대기업이 동참하는 민강군 TF를 반드시 구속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이번 남침 땅굴의 중요성은 대한민국의 최고로 땅굴 절개 작업의 최고의 경력자 이창근 단장이 2000년도 경기도 연천 백학면 구미리 222번지에 찾은 그 연천 땅굴과 같은 노선이고, 작년에 국방부가 경기도 구리에 땅굴 작업 2개 2개월 동안 하다가 실패했던 그 땅굴 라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박근혜 대통령은 36m 물에 차있는 연천 땅굴도 대기업이 동참하는 민간군 TF로 반드시 절개 작업해 주시기를 강력히 호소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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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은 현장에 오지 않고 현장은 마사암인데 화강암이 오래돼서 풍화돼서 만들어졌다. 또 편마암이라고 이러한 거짓말로 국민들에게 안보 불감증을 만들고 김정은 공산정권의 땅굴 전쟁에 기회를 주려고 하는 이들은 대한민국 자유의 이름으로 저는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낭굴산은 없는 땅굴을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 국방대책에도 20개 땅굴이 있다고 공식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4개를 찾지 못했어요. 우리 민간인들은 수없이 땅굴을 찾았고 국방부의 탐사 방법은 땅굴은 땅 밑에 있는데 절개하지 않고 위에서 시추하는 작업으로 땅굴을 죽었다 깨어나도 못 찾아요. 우리 낭굴산은 땅굴은 절개합니다. 땅 속에 있는 땅굴을 22m 절개해서 경기도 연천, 경기도 양주 땅굴을 찾았고 경기도 김포, 화성 모든 땅을 찾았습니다. 이제 국방부가 국민들에게 위동하는 이 부분 국민들 속지 마시고 여러분들 경기도 양주 강사동 땅굴 현장에 오시면 저희들이 특수 제작한 엘리베이터로 지하 22m 들어가면 북쪽 방향 남쪽 방향 45도 출구형 땅굴 여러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김정은의 땅굴 전쟁 봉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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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여러분 부탁합니다. 우리 낭굴산은 30년의 역사입니다. 정말 오늘 여러분 부산에서 오늘 오신 분을 보면서 제가 눈물에 눈물이 났어요. 여러분들이 우리 낭굴산을 도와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낭굴산을 도와주셔서 정말 김정은의 마지막 땅굴 전쟁 우리 봉쇄해서 자유 대한민국 세계 최고의 선거대국 경제대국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하나의 미랄이 되어주시기를 강력하게 부탁드리며 대한민국 만세! 하나님 만세! 감사합니다.